노래를 참 근데 항상 보면 저 뒤에서 들었거든요. 오늘 별 떨어진다 불렀잖아요. 어제 팝콘이었거든요. 근데 노래 진짜 잘하시네요, 다들. Yes. 노래를 왜 이렇게 잘하시지? 밑에서 저는 이렇게 옷 체인지하면서 이렇게 계속 이렇게 듣고 있었습니다. 이게 진짜 흔하지 않은 일인데 이렇게 다 오셔가지고 이렇게 한 목소리로 똑같은 노래를 이렇게 불러주시면 진짜 약간 너무 좋아요. 아, 이거 뭐 표현이 있는데 까먹었다. 아, 이걸 그러니까 엄청 좋은 건데 생각나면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은 이제 마지막 무대였습니다, 여러분. 그래도 우리 같이 사진을 찍으면 좋잖아요. 남겨야죠. 다 같이 사진을 한번 찍는 걸로 가시죠. 들어와 주세요. 오늘은 또 뭐예요? 도달할 수 없는 경계를 넘어 함께 수놓은 시간. 하, 참 좋다. 이 멘트는 누가 정하는 걸까요? 너무 좋네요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사진 찍겠습니다. 우리 총 두 번, 세 번? 두 번 찍겠습니다. 자, 재밌으신 만큼 슬로건을 엄청 흔들어 주세요. 아시겠죠? 자, 하나, 둘, 셋! 다시 하나, 둘, 셋! 그리고 슬로건 내리시고요, 이제. 다 같이 뭐 할까요, 우리? 하트? 볼하트 할까요? 다 같이? 다 같이 볼하트 하시죠. 가겠습니다, 여러분. 하나, 둘, 셋! 아, 저 슬로건 한대요. 자, 슬로건 가겠습니다. 다시 한번. 이렇게? 이렇게 될까요? 여러분, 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감사합니다. 너무 즐거웠습니다. 너무 행복했고요. 너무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.
오늘도 정말 여러분 덕분에 정말 많은 힘을 얻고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저의 그 힘이 돼주셔서 원동력이 돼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저는 이 다음 공연도 잘 마무리하겠습니다, 여러분. 오늘 더우니까 꼭 나가 있지 마세요. 해. 그늘로 웬만하면 피하시고 실내에 계시고 아시겠죠? 배고프니까 얼른 맛있는 거 드시고요. 저도 먹겠습니다. 든든하게 드시고 오늘도 너무 감사했습니다, 여러분. 너무 감사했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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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뵐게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. 안녕. 감사합니다. 안녕.